입주된 산벌을 자리도 잡기 전에 남이 잘 되면 아주 배가 아파하는 그러한 분들 때문에 오늘 벌통을 보쌈을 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밤과 낮, 아침 차이가 상당히 높고 낮은 그러한 환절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건강관리 잘하고 계시는지요? 저는 오늘 설통논 자리를 이렇게 청소도 할 겸 둘러보러 다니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즘은 이제 이쪽 지역에는 이제 손자벌들이 분봉을 하는 시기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또 설통논 한 곳을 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도 낮에는 덥고요. 아침으로는 상당히 쌀쌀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산을 제가 이제 오르고 있는데요. 이 산에는 이제 설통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상당히 벌이 이렇게 들기 좋은 위치에 양지바른 곳에 있고요. 여기는 아주 벌이 안 들면 안 될 만한 그러한 자리이기도 한 그러한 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산에 올라가서 한번 제 설통들에 대해서 청소도 해주고 거미줄이 있으면 거미줄도 치워주고 이렇게 해서 막바지에 입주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근데 과연 여기는 이제 벌통 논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여기는 오래됐는데 해마다 잘 들었었는데 지난해에는 좀 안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어떻게 벌이 들었을까 또 궁금 반 기대 반을 가지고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가려면 상당히 좀 힘들더라고요. 자, 산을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그늘이 져서 시원하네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이시죠? 거미줄. 이렇게 거미줄도 많고, 이렇게 이제 바위가 이렇게 있는데, 이 밑을 이제 빠져나가야 돼요. 야, 이렇게 가만히 있어보자. 어휴, 미끄러지지? 어허. 자. 야, 벚나무 아니에요, 벚나무. 이렇게 벗이 이제, 아직은 여기는 아니거든요. 익어가는 거, 파란 거, 노란 거, 검은색, 여러 가지로 익어가고 있습니다. 꽃이. 이런 이제 나무를 제차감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이고.
야, 이 바위 잘 밟아야지. 이거 잘못 밟으면 어휴, 들썩들썩하죠. 이런 거 잘못 밟으면 굴러 떨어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거 머리에 맨 걸리는 거 천지고 이거. 아이고, 맨 놀랬네. 진짜 뱀인 줄 알았네. 으이씨, 깜짝 놀랐네. 뱀이 이렇게 큰 게 있으면 그냥 기절하는데 그냥. 와, 힘들다. 아, 이렇게 바위가 아주 여기는 이렇게 아주 멋있게 되어 있어요. 야, 잘 돼 있죠, 바위? 아, 이런데 그 벌이 잘 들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해마다 이런 곳을 찾아다니는데, 이제 여기는 이렇게 바위에서 물이 흐르고 있어요. 물도. 아, 여기는 뭐 계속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이 이렇게, 아, 여기는 들기 쉬운 곳인가 봐요. 자, 이제 올라갑니다. 아, 여기 이제 밟고 가만있어 봐. 발을 다 디뎌야 되는데 이거 잘못 밟으면 안 되는데. 아하. 자, 올라섰습니다. 자, 저 이제 바위 밑에 있거든요. 바위 밑에 시작을 합니다. 이쪽에 있는 통은 상당히 오래됐어요, 먼지가. 그래서 이제 청소도 제가 저번 주 14일 전에 와서 청소를 해준 것 같습니다. 거미줄이 많아가지고, 봐보세요. 가만. 자, 네. 와, 지금 뭐가 보이죠? 자, 벌이 보이네요? 예? 자, 그럼 벌이 들었다는 얘기인데? 와, 벌이 나르죠? 벌이 들은 것 같아. 이거는 좀 올라가기가 상당히 안 좋아요. 어허이, 아이고, 씨. 에휴.
와, 벌이 들었습니다. <laughs> 역시 벌이 들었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테이프 이렇게 해놓은 것도 막 곰팡이가 나고 막 그냥 이래가지고 여기는 상당히 오래됐어요. 오래돼도 내부만 그 청소만 깨끗하게 해주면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 청소를 해줬거든요. 벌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 여기 파란 테이프 있는데 보면 약초꾼, 약초꾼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얘들은 이제 오래된 통이에요. 그런데 벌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소문도 대충 이렇게 해놓은 건데요. 이야, 고맙다. 언제 왔냐? 진짜 대박이네. 오호, 고맙죠. 으쌰. 어우, 씨. 야, 이 장소 보세요. 예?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이제 테이프가, 이렇게 좀 오래, 역사가 좀 <laughs> 오래됐다는 것이 느껴지죠? 이렇게. 그런데, 이 산벌이 들었습니다. 축하한다. 축하야. 고맙다. 그러면 제가 이제 확인을, 아니, 확인해 볼 것도 없어요. 이거는 뭐 100% 들었다고 보면 됩니다. 100% 들었어요. 얘들이 그 벌 그 움직이는 모양새가, 이거는 오늘 들은 것은 아니고요. 이거는 좀 며칠 됐다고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정리가 다 되어 있어요. 벌들이. 지금 저 숫벌이 지금 나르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 숫벌인데요. 자, 숫벌이 움직인다는 것은 이제 이 안에 이제 여왕벌을 한번 슬그머니 한번 이제 꼬셔볼까 하고 하는데, 얘들은 이제 구왕이 먼저 번에 나갔다가 거기서 이렇게 또 신왕을 집을 남겨두고 이렇게 왔기 때문에 얘들은 구왕일 거예요. 이제 구왕이라서 얘들한테는 숫벌들이 필요가 없을 겁니다. 예? 숫벌들 와가서 침 질질 흘려봐야 별 볼 일 없을 거예요. 거기서 뭐 대낮에 뭐 별 볼 일이 있겠습니까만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이를 그냥 놓고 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는 좀 아주 양심이 좀 뭐라 그럴까 지저분한 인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들은 것이 확인이 된다면 손을 탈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벌통, 이 산벌 들어온 이 통도 환경이 좋은 곳, 공기 좋고 물 맑고 아주 쾌적한 공간으로 제가 오늘 저녁에 보쌈을 해서 잘 모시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모시고 가는 영상서부터 그 자리 쾌적한 공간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상세하게 제가 영상으로 공개를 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잠시 후에 이제 해가 떨어지게 되면 또 이 산벌, 이 토봉이들을 모시고 가는 영상을 한번 여러분에게 올려보겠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방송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좀 한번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구독을 해주시면 상당히 힘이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제가 우리 토봉이들 모시고 가는 영상, 이제 보쌈하는 영상서부터 여러분에게 갖다 놓고 그 장소까지 한번 안착하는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화이팅! 자, 이제 벌이 이제 들어오는 걸 봐가지고 제가 이제 보쌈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이 기존 통을 빼고 이제 새로운 통을 여기다 이제 교체를 할 건데요. 지금도 이제 벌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얘는 소문을 막을 수가 없어서 나무로 이제 판 같은 걸 대가지고 테이프로 붙여서 막아가지고 이제 벌통을 한번 이동하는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가 얘를 문을 바짝 밀어 넣고, 맞죠? 자, 넣었어. 문 넣었으니까 자, 벌이 아직도 많이 들어온다. 나 이제 나가는 놈도 있네. 뭐하러 나가기는. 응? 지금 나가서 어쩌려고 나가는겨? 응? 자, 이제 보쌈을 해가지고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은 곳으로 얘들을 이렇게 모시고 왔습니다. 여기 이제 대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상당히 좋은 곳이라서 이제 일고 데리고 와서 여기서 이제 얘들을 생활을 할 겁니다.
이제 잠시 후에 이렇게 이제 밑판만 빼서 공기가 들어가게 해 놓고요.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이제 문을 열어서 활동을 하게 할 것입니다. 산벌 토종벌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것을 노리고서 아주 슬쩍 가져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남이 잘 되면 아주 안 되는 배가 아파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자리 잡기 전에 옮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다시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